경기 화성시가 전국 최초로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에 설치한 스마트 스쿨존 보행안전 시스템입니다. 에이아이를 접목한 건데 신호에 맞춰 차단기가 상하로 작동해 어린이들의 보행안전을 지원합니다. 신호가 바뀌었더라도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으면 이를 인식한 차단기는 작동을 하지 않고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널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지난해부터 지역 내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 서른여섯 곳에 설치해 시범 운영 중인데 효과는 컸습니다.
운영한 결과 무단횡단이 약 구십육 퍼센트 감소하는 등 효과가 확인된 만큼 금년에는 열 개소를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한 내년에는 자동차 내비게이션과 연계하여 운전자가 음성 인식을 통해서 학교 앞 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지원할.
무단횡단 건수가 눈에 띄게 감소한 겁니다. 스마트 스쿨존 보행안전 시스템을 직접 이용해본 시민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도 차단기를 보고 조금 더 조심히 건너려고 하는 것 같아서 부모 입장에서도 너무 마음이 놓여요.
시는 이달 말까지 시범 운영을 거쳐 개선 사항을 반영한 뒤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합니다. 연차별로 설치 장소를 확대해 어린이 교통사고 발생 제로화를 달성한다는 계획입니다. OBC 더원방송 방수빈입니다.